어거지로 깜놀은 별론가요? 저 어거지로 깜놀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게 그런 거에 좀 취약해요. 어거지 깜놀에 은근히 잘 놀라고 그냥 뭔가 이 부분에서 놀라셔야 합니다 이런 건 안 놀라거든? 근데 갑자기 이상한 멀랭이가 나와가지고 엥! 하면은 왁! 하는 편. 그래서 내가 발로란트를 공포게임처럼 하는 거임. 발로란트 자체는 공포게임이 아닌데. 공포영화 보고 안 놀라실 듯. 문 닫힌 소리에 놀람. 공포영화를 보면은 문 닫힌 소리, 발자국 소리, 나뭇잎 부서지는 소리 이런 거에 놀라지 귀신을 보고 놀라지 않습니다. 그건 두렵지 않다. 길 가다 누가 말 걸면 깜짝 놀라는 거 아니냐고요? 당연히 놀라죠. 길 가다가 누가 말 걸면. 님들은 안 놀라요? 길 가다가 누가 말 걸면? 난 진짜 기가 막히는데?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기절하고. 그래! 그건 누구나 길 가다가 갑자기 말 걸면 개무섭지. 그리고 심지어 제가 살았던 지역이 안산이다 보니까 난 길 가다가 누가 말을 걸잖아? 노약자든 어린아이든 어른이든 그냥 다 피했어. 납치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. <laughs> 거기는 누가 말을 걸어도 불친절해야 돼요. 기본 베이스가. 진짜요? 예, 제 친구 중에 진짜로 할머니가 길 알려달라고 해서 길 알려드리다가 봉고차 끌려갈 뻔했는 애 있었어요. 근데 그때가 한창 그 봉고차로 애기들 납치해가는 시즌이긴 했어. 안산은 뭐 하는 곳일까? 다른 곳도 다 똑같습니다. 에? 안산 특별취급 니은. 다른 데도 다 그랬음. 근데 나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안산이 조금 억울한 것도 있는 게 좀 유명한 사건이 몇몇 개가 있어서 그렇지 그 이외에 시체가 발견되고 안산에서 그런 거는 다 다른 데서 싸운 다음에 시체를 안산에다가 유기한 거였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약간 안산 사람으로서는 조금 억울한. 왜 우리 집값이 떨어져야 돼? 저기에서 싸워놓고서 왜 우리 쪽에다가 우리 강에다가 시체를 유기하는 거야? 하면서 약간 우리 딴엔 억울함. 막이 인천보다 더한 것 같다고? 아니지. 인천이랑은 좀 달라. 우리 안산은 그냥 외국인들이 있어서 무서운 거고 인천은 그냥 한국인들이 무서운 거고. <laughs> 인천은 한국인들이 무서운 거고 안산은 외국인들이 무서운 거고 아주 천지 차이죠.